한미약품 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오늘 길리어드 관련 계약 호재가 나오면서 한미약품이 상승했습니다. 최고 사십팔만 구천 원까지 찍고 지금 많이 내려와서 삼십육만 오천오백 원인데요. 마이너스 칠 점 칠 퍼센트입니다. 오늘 매수하신 분들은 어, 지금 매수해서 가지고 있어도 될까? 그 다음에 지금 더 떨어지는 거 아닐까? 여러 염려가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미약품 제가 상승 의견을 드리면서도 한 가지 말씀드릴 건 있습니다. 어, 단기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삼십오만 원대까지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조정을 거치더라도 삼십칠만 원 위로 올라가면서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까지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목표 삼 차 목표 주가는 사십오만 원, 사십오만 원입니다. 왜 삼 차라 하느냐? 제가 일 차, 이 차를 드렸었거든요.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어, 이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자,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일 차 목표가를 삼십사만 원, 이 차 목표가를 삼십육만 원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네, 제가, 어, 구월 십육일 날 방송한 겁니다. 구월 십육일 날, 어, 이때 방송을 해서, 어, 상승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삼십육만 원까지 이렇게 목표 주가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수익, 일부 수익 매도했었고, 그 다음에, 어, 추가적인 수익을, 어, 가져다 드렸습니다. 어, 저에게 문자로 신청하신 분들은 이렇게 타점을 정확히 들으면서 잘 매도할 수 있게, 어, 도움을 드렸고요. 지금, 어, 내려와서, 어, 조정을 받다가 다시 급상승했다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즉 변동성이 커진 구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한미약품 이때 대응이 정말 중요하겠죠. 어, 저와 함께, 어, 하신다면, 즉, 어, 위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어, 한미약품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어쨌거나, 어, 수익을 보는 거죠. 어, 수익을 내서 우리 계좌가 두꺼워지고, 우리 계좌가 지갑이 두꺼워지고, 우리 계좌가 튼튼해지고, 우리 계좌가 우상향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있는 거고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방송이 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어, 문자도 만약에 필요하시다면, 어, 이런 관점이 필요하다, 한미약품의, 어, 주가 대응 좀 어렵다, 관점이 필요하다고 하시면 문자, 어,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어, 한미약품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아래에서 타점 잡고 상승을 말씀드렸던 사람이라면 좀 믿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한 가지 더 매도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어, 거래했던 내역이 있어, 거래했던 <clears throat> 그런 영상, 매수하자고 했던 영상뿐만 아니라 매도하자고 했던 영상이 있어서 보여드리면, 잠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 가져왔습니다.
분명 에이치제이중공업은 매도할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에이치중공업 제가 매도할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렸던 영상인데요. 어, 이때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 이때 말씀을 드렸어요. 날짜는 이제 구월 십일이었고요. 잠깐 에이치제이중공업 차트로 가보면요. 어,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 아까 말씀드렸던 가격 기억하시죠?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어, 이거는 어, 뭐 일봉이 아니에요. 어, 분봉상으로 이렇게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 찍고 오 분봉상으로 오 분 후에 찍고 내려올 때 이때 매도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에이치제이중공업 최고가가 되어 있죠. 바로 이때 말씀드린 거죠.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최고가에 매도하는 스킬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을 하면서 같이 어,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매수 매도를 하고 있기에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또 제 방송의 성장을 위해서 하고 있는 일이, 일입니다. 어, 자, 여기서 한번 좋아요 한번 누르셔야겠죠? 어, 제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부탁을 한번 드리고요. 어, 자, 다시 우리 한미약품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여기서 과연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오늘 우리가 매수를 많이 했어요. 한미약품에 대해서 우리가 매수를 한 내역을 보시면요. 우리가 이렇게 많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 과연 이 매수 타점이 잘못, 그러면 잘못된 것인가? 어, 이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나는 이렇게 어, 갭 상승해서 올라갈 줄 알았, 알았는데 어, 이 길리어드 사이언스 호재로 떨어지고 있구나. 그렇다면 이 호재가 뭐였는지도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미약품 길리어드와 기술 이전 계약의 강세. 기술 이전 정말 좋은 호재죠. 한미약품이 경구 흡수 강화제 엔서키다의 글로벌 기술 이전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가 오르고 있고요. 어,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어, 뭐 이렇게 많이 상승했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 자, 장, 장 마감 뒤, 전날 장 마감 뒤 한미약품은 엔서키다 글로벌 개발 및 상업화를 위한 독점 권리를 미국 길리어드 사이언스에 부여하는 글로벌 기술 이전 계약을 길리어드 홍콩 헬스호프 파마 에이치에이치피 홍콩 헬스호프 파마 체결했다 공시했습니다. 그래서 한미약품과 에이치에이치피는 계약 체결에 따른 선급금과 개발, 허가, 판매 등 단계별 milestone 기술료를 수취하고요. 향후 제품 매출에 대해서 로열티도 별도로 수취합니다. 그러면 공시를 한번 봐야겠죠. 어제, 어제니까요. 어제 거 한번 보실게요. 자, 기술 이전 계약 체결이고요. 계약 상대방은 길리어드 사이언스 및 헬스호프 파마 에이치에이치피. 계약 내용은 플랫폼 기술인 오라스카워리 일부로 개발된 경구 흡수 강화제 엔서키다에 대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고요. 계약금 및 milestone 기술료 총액은 유에스디 삼천사백만 오천, <clears throat> 삼천.
사백오십만 유에스디, 그 다음에 계약금은 이백오십만 유에스디, 반환 의무 없고요. milestone 기술료는 자, 개발 및 판매 실적 조건 달성 시 최대 삼천이백만 불 milestone 기술료 수령 가능입니다. 로열티는 길리어드 사이언스로부터 해당 로열티 기간 동안 순 매출액을 기준으로 산출된 로열티 금액을 수령할 권리가 있고요. 특정 조건들이 충족되어야 본 로열티 금액이 지급되며 해당 조건이 충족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렇게 계약 지역은 전 세계고요. 그래서 어제 이렇게 됐습니다. 자, 기타 사항도 간-, 오늘 지금 돈이 되는 공부니까요. 우리가 자세히 알수록 이 성격을 분석할 수 있고 이 계약의 성격을 분석할 수 있고 어떻게 흘러갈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분석할 수가 있기에 돈이 되는 공부를 더 해보겠습니다. 자, 엔서키다에 대해서 전 세계 권리를 보유하고 있는 헬스파마 당사는, 당사는 한미약품은 기존 전략적 협력관계를 수정해서 관계를 수정해서 엔서키다의 바이러스약, 바이러스약 분야의 제품 개발, 생산 및 상용화를 위한 전 세계 독점 라이선스를 길리어드 사이언스에 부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계약 상대방인 길리어드 사이언스는 한미약품이 제공하는 원료의약품, 완제의약품, 기술 노하우를 바탕으로 어, 바이러스 분야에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권리를 보유하게 됩니다. 상기 계약의 주요 조건 중 계약금은 반환 의무가 없으며 milestone 기술료는 로열티는 해당 조건이 충족될 경우에 수령 가능하며 milestone 기술료 및 판매 로열티는 계약 조건에 따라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어, 수익 인식은 뭐 이렇게 성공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성공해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공식까지 봤어요. 그렇다면 과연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이유도 그거죠. 어, 이 한미약품 내가 샀는데, 내가 샀는데 과연 올라갈까요? 올라갈 수 있을 건가? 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갈 거예요. 목표가 사십오만 원까지 드릴게요. 삼 차 목표가입니다. 제가 일 차 삼십육, 일 차, 이 차 드렸고 삼십육만 원까지. 그래서 지금 사-, 그 삼십육만 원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삼 차 목표가를 사십오만 원으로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목걸이가 있지만 이거는 정규장이 아니니까요. 여기에서 사십오만 원까지 올라갈 건데 그렇잖아요. 지금 매수 예를 들어 사십만 원에 매수해서 지금 삼십육만 원이에요. 마이너스 칠 퍼센트죠. 그 다음에 좀 더 떨어질 수 있다고 하면 여기서 공백을 좀 메우면서 이평선 올라올 때까지 약간 기다리겠죠. 지금도 거의 비슷하잖아요. 어, 이평선 분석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추세 분석도 해봐야 어, 주가를 좀 예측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메인은 여기에서 자, 이십이 평 타고 많이 가죠. 많이 타고 타, 타고 이렇게 쑥쑥 올라갔습니다. 제가 분석을 해드린 것도 이십이 평 이제 호재도 있었지만 악재, 악재 해소 및 호재가 있었죠. 악재 해소 그런 것, 악재 해소하고 호재니까요. 이렇게 해서 호재가 있었지만 여기에서 이십이 평 타고 쭉쭉 올라갈 걸 예상했어요. 자, 많이 떨어져 있죠. 자, 이십이 평이 올라오면서 여기서 삼십오만 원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정도 가격은, 어, 조금 조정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기간 조정 뭐 약간 하락하면서 있다, 있을 수 있다. 하지만 목표가를 사십오만 원, 사십오만 원으로 드리는 이유는 여기에서 상승을, 상승을 할 겁니다. 상승을 할 건데 여기에서 네, 매물대가 또한 있을 수 있어요. 잠깐 우리 월봉을 보실게요. 자, 월봉을 보시면 지금 사십오만 원대까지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큰 매물대가 있죠. 여기에서 조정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여기에서 삼십오만 원대까지 약간 하락하더라도 조정을 거친 다음에 상승할 건데 사십오만 원대가 오면, 근처가 오면 또 변동성이 커지면서 여기에서 차익실현 매물도 나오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즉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현재 주가 매수하셨다면 괜찮습니다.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거여서 제가 올라갈 때 아까 에이치중공업 보셨잖아요. 그렇게 타점을 드리면서 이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하지만, 하지만 삼십오만 원 정도까지 약간의 하락 조정은 나올 수 있다는 거. 하지만 상승을 할 거라는 믿음, 상승을 할 거라는 신뢰가 있다면 견딜 수 있겠죠. 오늘 막 사십만 원대 매수하셨어도 지금 한 마이너스 칠 퍼센트 이 정도. 조금 견디면, 조금 견디면 상승하면서 올라갈 거예요. 주가가 회복하면서 이익 구간을 줄 겁니다. 그럴 때 수익을 주면서 상승하면서 타점을 줄 때 에이치중공업처럼 제가 타점을 드리면서 이익을 낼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어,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어, 한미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어떻게 어, 타점을 잡아가는지 영상이 있어서 한번 보시고 오실게요. 도대체 어떠한 사람이길래 타점을 준다고 하는 거냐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서 제가 제 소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저는 세력캐스터고요. 수익률 파티를 어, 열고 있습니다. 초대장을 보내드리는데요. 초대장을 보내드리면 수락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을 올리고 있습니다. 수익률을 올리면서 어떠한 종목을 거래했는지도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러한 수익률의 타점도 말씀드려 볼게요. 수익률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자, 어떤 종목을 살지 고민이 사라지게 해드릴 거고요. 언제 사야 할지 고민도 해결해 드립니다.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도 역시 해결해 드릴 거예요. 파티의 주인공은 여러분이고요. 지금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문자 주시면 수익률 파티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초대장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타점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어서 제가 영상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거래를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유로핏인데요. 유로핏은 제가 거래를 해서 수익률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직 추세가 죽지 않았고 상승하고 있죠. 잠깐 영상을 보실게요.
후 이만 원대까지 일 차 상승, 삼만 원대까지 이 차 상승으로 상승 의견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상승 의견을 드렸고요. 어, 뉴로핏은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으면서 어, 이만 원대 돌파했고요. 삼만 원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수익률은 현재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잠깐 말씀드릴게요. 영상이 또 남아있어서 어, 큐리옥스, 어, 영상을 잠깐 보실게요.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가 레벨업이 될 수 있는 또한 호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장이 반응하고 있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제가 날짜를 구월 십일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구월 십일일 날 말씀을 드렸고, 큐리옥스 잠깐 주가를 보시면 제가 구월 십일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고요. 어, 수익률은 약 사십삼 퍼센트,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되네요. 이렇게, 어, 수익률을 잘 만들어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문자도 한 번씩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타점 정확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한미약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미약품은 제가 거래를 했을 때, 어, 정말 호재, 호재 등장으로 방송을 해드렸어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자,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일 차 목표가를 삼십사만 원, 이 차 목표가를 삼십육만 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표가 제시해드렸고, 한미약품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제가 이때 날짜 한번 다시 보실게요. 날짜는 이렇게 구월 십육일 날 방송하면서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구월 십육일 날 이렇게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많이 상승해서, 어, 수익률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났습니다. 다음 말씀드려볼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제가 방송을 해드린 거 남아있어서 또 보실게요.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이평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쭉 이십일 평선 내려오다가 크로스, 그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다른 이평선들도 만나는 형국에 있습니다. 즉, 어, 난 올라갈 준비 다 됐어. 자, 한번 타봅시다. 이런 형국이죠. 자, 어,
이렇게 방송을 드렸는데요. 제가 구월 십일일 날 방송을 드렸어요. 나우로보틱스 구월 십일일 날 방송을 드린 게 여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상한가 수익을 주고, 어, 달콤한 금요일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 보여드릴게요. 심텍입니다.
즉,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기다려. 내가 좀.
자, 여기에서 심텍 말씀드렸고 날짜가, 날짜가 구월 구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월 구일 날 심텍 주가를 보시면 이렇게 구월 구일 날 상승을 딱 준비했을 때 말씀을 드렸고 수익률은 약 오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났습니다. 현재도 잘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다 올라가는 거 잘 보이시죠? 어, 제가 여기서 제 자랑을 하려는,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어, 제 자랑을 할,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익률이 잘 나는 사람과 함께 하신다면 얼마나 계좌가 든든하실까 생각해서 어, 여러분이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될 거다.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된다라고 이런 증명 차원에서 뭔가 또 보셔야, 이런 증명을 보셔야 또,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연락들이, 연락을 주시고, 어, 제가 채널을 좀 성장시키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가 두둑해지기 위해서 문자를 꼭 같이 보내주십사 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한다면 제 채널의 성장과 여러분들의 수익의 성장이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익률 파티 꼭 참여하시고요. 제가, 어, 정말 타점 잘 잡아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하던 영상을, 어, 이어서 보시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분석하던 영상 계속 이어서 분석해 드릴게요. 잘 보고 오셨나요? 한미약품은 호재가 많습니다. 때문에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어, 비만 치료제 후보물질 에이치엠 일칠삼일 개발 소식 등도 있고요. 그리고, 어, 비만 치료제 출시로 인해서 수익성 개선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 제가 사십오만 원 말씀드리고 있고, 어, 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매물대가 많잖아요. 이런 매물대가 많으니까 이런 변동성, 매물대가 많으면 이제 본전 심리 오고, 어, 주가가 올라와서 내가 매수했던 가격대가 오면 물론 추가 매수도 했을 수 있겠지만, 어, 내가 매수했던 가능성 주가, 주가가 오면, 예, 뭐 오래전 일이긴 하죠. 이천십구 년이니까요. 하여튼 그렇게 오래 가지고 계신 분도 있으십니다. 그래서 그럴 때 그런 가격대가 오면, 어, 매도하려고 하고, 만약에 이럴 때 매수하셨다면 추가 매수하셨겠죠. 그래서 지금 수익 구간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하여튼 이렇게 해서 변동성이 커질 때 혼자 대응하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오늘처럼 막 이렇게 크게 빠-, 어제, 어제 장 마감 이후부터 오늘 아침 뭐 오후까지 이렇게 변동성 크게 움직이면 이렇게 생업을 하실 때 일도 손 안 잡히고, 어, 정말 이도저도 안 된단 말이죠. 어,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제가 필요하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타점 잡아드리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어, 이런 관점 공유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한미약품 분석해드리고, 타점 제시해드리고, 목표가 제시해드리고, 그 다음에 방송을 해드립니다. 어, 저와 함께 하신다면 한미약품을 만약에 뭐 오늘 사십만 원대 매수하셨더라도 결국에는 수익으로, 수익으로 마무리하면서 계좌에 플러스가 남길 수 있도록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 제가 있고요. 어, 이 영상 도움 되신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물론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정말 이 대응, 어, 좀 어렵다, 누구라, 어, 누구와 함께 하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상단의 번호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꼭 한미약품이라고 주시면 제가 대응 도와드려서, 어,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한미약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